안녕하세요. 이동훈 기자입니다.
안녕하세요. 문경환 기자입니다.
안녕하세요. 진행자 윤탱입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오랜만이군요.
네.
뭐하고 지내셨나요?
뭐 그냥 막 지냈습니다.
네, 뭐 정신없이 지나다 보니까 벌써 또 훅훅 지나가네요, 시간이.
네, 방, 저는 요새 또 소녀상 농성을 또 하고 있는데,
어, 거기 갔다 오셨어요?
아,
네네.
어,
어제 잤어요. 아침에 집으로 왔어요.
아,
네.
아, 거기 지금 난방이 전혀 안 되는 상황이죠.
아니요, 아니요. 발전기가 있어가지고, 그 밑에는 있는데, 전기장판에 있는데, 그 비닐을 못 씌우니까 공기가, 어- 바람이 엄청 불어가지고,
전기장판이.
어우, 어우.
아,
그래서 빨리 여기 구조물이 하나 세워졌으면 좋겠다 싶은 생각이 어제 계속 들었어요, 제가.
예. 텐트라도 하나 칠 수 있으면 정말 좋을 텐데.
예, 텐트라도. 네.
아, 진짜 너무한다.
이,
그 밑에 전기장판에 침낭 같은 거 이제 해가지고, 음,
네, 해서 자는 거죠.
어우.
아, 이렇게 추운 와중에 또 북에서는 따뜻한 소식이 들어오길래 <laughs> 어떤 소식인지 좀 <laughs> 설명해
아,
네.
주시죠.
아무래도 좀 힘들게 사는 사람이다 이렇게 하면은 뭐 고아 이런 사람들이 좀 힘들게 산다 이런 얘기가 있지 않습니까?
네.
저희가 소식을 한번 전해드린, 전해드린 적도 있었는데, 북한이 전국 각지에 고아원, 그러니까 북에서 애육원이죠. 애육원 이런 것을 새로 짓고 있다 이런 소식을 전해드렸는데, 최근에 함경북도에서도 이 고아원이 리모델링 돼가지고 공개가 됐어요. 그래서 이거를 일월 이십일 연합, 연합뉴스 티비가 소개를 해서 이걸 좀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네. 오, 리모델링.
네.
네.
리모델링이라는 단어가 북에서 나니까 되게 신선하네요.
그러니까 북에서 리모델링이라고 하진 않죠. 개건이라고 보통 합니다.
아, 개건.
음.
예, 보통 개건이라고 하는데 우리식으로 얘기를 하면 리모델링 해, 해야지 더 쉽게 알아들으니까.
음. <laughs>
개건도 우리말이긴 한데.
네, 그렇게. 네, 근데 리모델링을 해야 더 쉽게 알아들으니까 이제 이렇게 쓴 거죠.
<laughs> 예.
아, 씁쓸하네요.
네, 네. 예, 이게 첫 보도가 된 건 일월 구일자 연합뉴스에서 나온 건데요.
네.
청진시에 있는 함경북도 육아원 애육원이 리모델링 되었다. 그리고 이 준공식에 뭐 전승훈 함경북도 당위원회 책임비서, 리상관 도인민위원회 위원장, 신철웅 도 농촌경리위원회 위원장 등 도의 대표들이 참석했다.
음,
이런 소식이 전해졌습니다.
음,
어, 그러니까 우리로 치면 이제 도지사가 이 준공식에 참석을 한 거네요.
그렇죠. 네.
음.
도지사와 주요 이제 간부들이 참석을 한 거죠.
음.
그러니까 이 정도로 참석했다는 거는 그만큼 이 함경북도의 육아원과 애육원이 도에서 중요한 건설물이, 건설 대상이었다. 이렇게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어, 근데 좀 궁금한 게 북의 그 고아원이라고 하면은 고아가 있다라는 건데 주로 어떤
고아원에 <laughs> 가게 되는 거야. 부모님 돌아가시면 고아원에 가겠죠. 근데 뭐 여기서는 제가 알기로는 그 육아원, 애육원이라고 해서 고아들만 있는 게 아니라 그 부모님들이 예를 들어서 함경북도에 사는데 다른 데 이제 일을 가게 될 경우 예, 뭐 그럴 경우에는 이제 아이를 돌볼 수가 없으니까 그런 아이들을 이 애육원에 보내서 같이 자라도록 한다 이런 얘기도 들은 거, 들은 게 있거든요.
어, 아, 음, 아, 맞벌이 부부. 네. 음,
그러니까 이제 꼭 고아들만 가는 건 아니다라고 하지만 어쨌든 고아들이 주로 있는 거고, 고아라고 하는 거는 뭐 불의의 사고로 부모님 돌아가신다든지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당장 뭐 일시적인 기간 동안 키울 수 없다라, 없다라든지 이런 경우가 있을 수 있으니까 그런 아이들을 대상으로 해서 이걸 시설 지어가지고 아이들 돌보는 게 아닌가 생각이 듭니다.
음, 아,
그 저기도 있어요. 새쌍둥이를 낳으면 왜 그 평양산원에서 태어나잖아요. 새쌍둥이 전국에 어디에 살든 새쌍둥이가 태어날 때는 이렇게 평양으로 와가지고 세- 평양산원에서
네네.
아.
낳는데 그 평양산원 시설이 제일 좋기 때문에 제일 좋은 데서 이제 태어나야 된다.
이, 왜요? 아, 맞아요, 맞아요.
또 새 쌍둥이가 또 이제 워낙 위험할 수
그래서
위험하죠, 네.
있으니까 그만큼 의료 시설이 좋은 데서 가야 된다 이렇게 해서
음. 근데 이 새쌍둥이가 태어나면 그 애육원에서 이렇게 키워준다고 하더라고요.
실상둥이를 다요? 몇 명만 보내는 게 아니고?
예. 그, 예, 그 새쌍둥이를.
어, 엄마가 안 키우고요?
그 왜냐하면 이제 엄마가 힘드니까 세 명을 한꺼번에 키우려니까
아, 일, 아, 일부 어느 며칠 동안 그렇게 한다는 거죠?
예. 다섯 살까지 육아원에서 키운다 그래요.
어, 그러면 애는 엄마를 엄마인지 모르면 어떡해요?
아, 엄마 이제 수시로 가서 보겠죠.
설마 그러시, <laughs> 설마 모를 정도로 그러진 않을 것 같은데요.
아,
음.
아,
네.
그게 참 이제 신기한 게 그 고아들하고 이렇게 섞여서 지내게 되는 거잖아요. 그렇게 되면은. 예.
그쵸.
근데 보통 사람들이 생각할 때는 아니 멀쩡히 부모가 있는데 고아들하고 섞여서 왜 살게 할까?
네.
이렇게 생각할 수 있는데 그런 거에 대해서 그렇게 큰 어, 뭐 편견이나 이런 게 없나 봐요.
그러니까 뭔가 이 핵가족주의라기보다는 이 모두가 이런 좀 대가족 문화 이런 게 더 있어서 그런가 보네요.
자연스럽게. 예, 대가족 문화. 예.
뭐 그런 것 같습니다. 네, 네.
음,
이 소식 전해주신 분은 엔케이비전 이공이공 대표 최재형 목사님께서 이런 말씀을 해주셨는데 어찌됐건 뭐 여러 가지 경우가 있으니까 이런 이제 시설을 만들어서 아이들 돌보겠죠.
음, 음.
우리나라도 보면은 고아원에 실제 진짜 고아들도 있는데 부모가 있는 경우도 많아요.
아, 정말요?
예. 근데 부모들이 이제 살기가 너무 경제적으로 어려우니까 그 자식을 키울 수가 없어서 고아원에 맡기고 뭐 한 달에 한 번씩 이렇게 만난다거나 이렇게 하는 경우도 많이 있더라고요.
팍팍하니까.
음,
근데 여기서는 뭔가 새쌍둥이라던가 이렇게 낳으면은 보낸다는 거는 부모가 있음에도 보낸다는 거는 뭔가 이 시설이 괜찮고 믿을만 하니까 보내는 거잖아요.
그쵸. 집에서 키우는 것보다
네,
예.
낫다라고 판단하는 거죠.
그럼 이거 리모델링 했으면 좀 얼마나 더 좋게 됐을지가 궁금하네요.
네, 네. 네, 그거 사실 또 전해드려야 되겠네요.
네네.
이번에 개건된 육아원 애육원에는 보육실, 교양실, 지능놀이실, 자연관찰실, 물놀이장, 물놀이장이 있어요, 고아원에. <laughs> 아무튼 물놀이장 이런 시설들이 있다고 하는데 상당히 높은 수준에서 갖춰져 있다고 합니다.
음, 워터파크 있는 거 아니에요?
어.
<laughs> 그 정도까지는 좀 모르겠고 수영장
뭐 그, 그건 잘 모르겠습니다.
아, 수영장.
수준은 되는 것 같더라고요.
네. 그 씨엔엔인가 거기서 평양에 있는 그 애육원, 육아원을 영상을 찍은 게 있었는데 거기 보니까 그 물놀이장이 있더라고요.
네. 네.
물놀이장이 있는데 상당히 시설이 괜찮았습니다.
음,
그래서 아, 고아원 한 이런 정도 시설이 있을, 있다는 게 참 놀라, 놀라웠거든요. 저 개인적으로는.
음,
그 정도까지는 아니다 하더라도 어느 정도 시설이 갖춰진 게 아닌가 생각이 좀 들고요.
네.
이 건물은 함경북도 기업관리소와 주민들이 직접 이 만-, 힘을 모아서 만들었다고 합니다. 방송에 이제 나왔었는데요. 청진금속건설연합기업소, 김책제철연합기업소, 그리고 청암, 청암구역과 기업, 기관기업소에서 일하는 노동자들이 과감한 돌격전으로 부닥치는 애로와 난관을 뚫고 건설공사를 최상의 질적 수준에서 진행했다. 그래서 번듯한 어린이들의 쉼터를 만들었다. 이렇게 방송에 나왔다고 합니다.
음.
이 사람들은 그러면은 원래 자기 일하는 직장이 있는데 여기 와서 공사를 했다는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뭐 그런 것 같아요. <laughs> 그래서 아마 이 준공식 때 당 도당위원회 책임비서라든지 도당 도인민위원회 위원장이라든지 이런 사람들이 와가지고 하지 않았을까. 그만큼 도의 역량을 집중해서 그런 게 아닐까 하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음. 제가 그 잘 아는 거는 아닌데 그 함경북도라고 하면 어쨌든 북- 우리가 속- 어, 알고 있는 뭐 평양과는 다르게 조금 낙후된다고 알, 알려진 그런 곳인가요? 함경.
함경북도가 제 최대 북단에 있죠,
예, 그-
네.
북한에.
그래서 멀어서 낙후됐다.
예. 그렇죠.
뭐, 예.
제일 뭐 살기 힘든 곳이다, 뭐 이렇게 알려져 있죠.
근데 그 낙후된 지역에 어린이집에 수영장이 있다라는 거죠?
네.
아, 그렇구나.
그, 예, 제가 얘기를 들어보니까 북한에는 모든 학교에 수영장이 기본 있대요.
아, 그래요?
예, 학교에 기본 수영장이 다
음.
아, <laughs>
있다고 하더라고요.
저희 대학에도 없었는데.
<laughs> 대학이 좀 안 좋은 대학이었나 보네.
저 학교,
아, 저 명문입니다. <laughs>
<laughs>
학교에 수영장이 딸렸다는 건 제가, 들어, 제가 다녀본 적이 없네요, 저도.
어.
<laughs> 체육관은 있었는데, 수영, 음, 그래요?
음. 그냥 전 체육관도 제가 다닐 때 지어졌어요.
어,
어,
예.
이상한 학교 다니셨군요.
아니, 아니, 아, 명문입니다.
<laughs>
명, 명문, 명문사학입니다.
학교가, 학교가 좀 그러네요. <laughs> 예. 아무튼 저는 학교 다닐 때 체육관들은 있었는데, 수영장이 있는 학교는, 글쎄요,
네. 음.
요, 요즘 웬만한 대학은 다 있지 않나, 수영장?
본 기억이 없네요. 다녀본 기억이 없네요.
없나요?
잘 모르겠어요.
음.
어, 내가 다닌 대학만 있었구나.
아니, 뭐죠? 이 학벌, 학벌, 학벌주의 타파 수영장으로 학벌이 갈리나요?
<laughs>
아이, 참, 네.
<laughs> 네네.
아무튼, 이 새로 만들어진 육아원과 애육원들이, 어, 시설도 괜찮고, 그래서 아이들의 동심에 맞게 잘 꾸려졌다라고 하니까 또 아기자기하게 또 만들어졌나 봐요.
음,
그래서 그런
네.
그 안에 사진 보니까 뭐 침대 이런 것들도 이 층 침대인데 어린이용 그 막 디자인 자체가 어린이용으로 돼 있고
것들 귀엽다고 합니다. 네. 음,
아,
그렇더라고요.
네.
그리고 뭐 자연 관찰실도 보면은 그 동물들, 식물들 이런 것들 박제해가지고 이렇게 딱 전시해놓고 그렇게 돼 있어요.
음,
저도 이 신체 사이즈는 어린이라서 가서 잘 살 수 있을 것 같은데.
<laughs> 충분히 가능하다고 봅니다.
네.
<laughs>
네, 알겠습니다. <laughs> 어쨌든 이제 계속 강-, 앞에서 말씀드렸듯이 그 지금 함경북도뿐만이 아니라 전국, 전국 곳곳에서 이 애육원과 유아원을 만들고 있고, 이미 만들어진 데가 평양, 원산 이런 곳들이 만들어졌다는 게 보도가 됐었죠. 그리고 이번에 함경북도가 완공이 됐고, 그리고 평안북도라든지 황해, 황해도 쪽이라든지 이런 쪽도 계속 만들어지고 있다는 게 최근에 위성사진 분석을 통해서 좀 판-, 판명이 났었습니다.
네.
그래서 앞으로도 이 북한 지역에서 육아원, 애육원 개건 소식, 리모델링 소식이 지속적으로 보도될 것으로 예상이 되고 있습니다.
음. 아, 좋습니다.
음.
그 사진도 같이 첨부되면 너무 좋을 것 같아요. 직접 보고 이야기하고 싶어가지고.
네, 이게 <laughs> 말로, 말로만 해야 되니까 좀 답답하긴
네.
네, 뭔가 묘사를 좀 잘하고 싶은데.
한데. 음.
음.
네, 그럼 그 리모델링 그 소식을 좀 기다려볼 수 있도록 하면서 저희 집도 제가 부자가 돼서 얼른 리모델링을 하고 싶네요. 그 소식도 조만간 전해드리겠습니다.
<laughs> 오.
네.
한 십 년 뒤에?
<laugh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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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십 년 동안 이거 하실 거예요?
네.
아, 잘못 말했다.
여기 이게, 예. 여기가 이제 청진시에 있는 거잖아요.
네네.
청진시가 이제 해안가에 있다 보니까 이 바다를 소재로 이렇게 디자인을 했더라고요.
어,
건물 디자인을.
오션뷰인가요?
예, 그래서 보면 지붕도 그렇고 옆에 벽도 그렇고 이렇게 약간 물결처럼.
파도,
어,
음.
아,
그래서 처음에 보면은 약간 어지러워, 약간 어지럽게 느껴지는데 건물이 막 건물이 오, 흔들리는 듯한 느낌도 좀 들고. 예, 근데 이렇게 지역의 특색에 맞게 디자인을, 건축 디자인을 하고 있다. 이런 것도 좀 확인이 됐습니다.
괜찮네요. 전 골목길인데 어떤 특색에 맞게 제 방을 디자인.
음. <laughs> 골목길 약간 음침하고 <laughs> 이런.
네.
십 년 후에는 더 좋은 집으로 가실 테니까 뭐 굳이 지금 리모델링 생각하실 필요는 없을 것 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그럼 그 다음에 그 북의 소식 리모델링 좀 기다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네.
예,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우리 엔케이투데이가 협동조합인 것 알고 계시죠?
네, 언론협동조합 엔케이투데이죠. 네, 근데 왜 협동조합이에요?
협동조합은 지분과 상관없이 조합원 모두가 동일한 권리를 갖는 민주적인 조직 형태거든요.
아, 그래서 요즘 뜻있는 언론사들이 협동조합으로 바꾼 추세입니다.
네, 진짜 멋있어요, 약간. 그러면은 조합원이 되면 어떤 혜택이 있을까요?
일단 언론협동조합 엔케이투데이의 한 가족이 되는 특권을 누릴 수가 있습니다.
<laughs> 특권이요?
네. <laughs> 예.
<laughs> 네.
그리고 각종 행사나 강연, 도서 판매 등에서 할인 혜택을 받을 수 있습니다.
네. 그럼 조합원에 가입하려면 어떻게 해야 돼요?
저희 홈페이지에 조합원 가입 안내가 자세히 나와 있으니까 한번 보시고요. 전화나 이메일로 연락 주시면 친절히 안내해드리겠습니다. 물론 조합원에 가입하시려면 출자금과 월 조합비를 준비하셔야 합니다.
아, 그렇군요. 어쨌든 북한 소식을 정확히 보도해서 통일을 앞당기는 언론협동조합 엔케이투데이의 조합원이 꼭 되어주세요.
그리고 조합원 가입이 부담되시면 유료 구독자로 가입하셔도 좋습니다. 혜택은 똑같습니다. 자세한 내용은 엔케이투데이 점 케이알로 들어오셔서 확인하십시오.